혹시 보시게 되시면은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하시면 누구세요?
네.
이럴 수도 있어요.
아, 예.
유튜브 구독자입니다 하시면 아우 안녕하세요 반기게. 어, 천하신궁 매화도령입니다.
선생님, 선생님 인스타를 매번 보는데요.
네.
용궁기도, 이제 바다 앞에 가서 하시는 기도를 용궁기도로 하시더라고요.
그렇죠.
네. 근데 매번 그렇게 새벽마다 가시는 이유가 있어요?
어, 사실상 용궁기도를 가게 되고 산신기도를 가는 이유가 이제 물할머니, 물할아버지부터 해가지고 물장군님 막 이런 분들 계시잖아요.
네. 네.
예, 감사를 표현하기 위함이기도 하고 또 칠성은 물의 자손이란 말도 있습니다. 물의 자손들이잖아요. 우린 어떻게 보면 어린 자손 다 물, 물의 자손이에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빌어주러 가는 거란 말이에요.
네.
예, 또 잘 되기 위함이기도 하고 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제자는 기도를 진짜 많이 해야 되는 거죠.
용궁기도 가시는 거 보면은 막 사과 박스, 배 박스 엄청 많이 챙겨가서 하시던데 그 실제로 다 사갖고 가시는 거예요?
음. 실제로 다 사가지고 가는 거죠.
음.
감사함을 표현하기 위함이기도 하고 그래서 솔직히 기도 한번 가려고 하면 진짜 돈 우습게 깨져요. 기름값부터 해가지고 과일값 요즘 금값이에요.
아, 과일값 많이 올랐죠.
네, 많이 올랐어요. 정말 아, 한 일, 이백만 원 금방 깨집니다.
음. 어, 명절 때도 이번에 용궁기도 가신 걸로 아는데.
네. 네, 신도분들을 위해서기도 하고 또 제 자신을 위해서기도 하고 네, 어쩔 수 없는 거니까 또 기도 안 다니시는 무속인들 되게 많아요.
네. 음.
그만큼 저는 이제 많이 바쁘고 그러다 보니까 감사함에 표현하는 거지.
네.
근데 어, 어떻게 보면 이제 무속인들이 막 가가지고 기도하고 뭐하고 하는 걸 신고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아, 그쵸.
네.
시끄럽다고.
시끄럽다는데 시끄럽게 절대 하지도 않고 오히려 조심조심 해가지고 인적 드문 거 가가지고서 기도하는 거니까 만약에 마주친다고 하시면은 웃으면서 반겨주신다고 하면 과일 나눠드릴 수도 있어요.
네. 음.
기도 끝나고 나서.
아, 혹시 동해바다의 선생님을 <laughs> 보신 분이 계시다면 과일을 나눠주신다고 합니다.
네. 네, 혹시 보시게 되시면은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하시면 누구세요?
네.
이럴 수도 있어요.
아, 예.
유튜브 구독자입니다 하시면 아우 안녕하세요 반기겠죠. 구독과 좋아요 막 이러면서.
네.
<laughs> 음, 음, 그리고 물의 자손들, 즉 칠성을 위해서기도 하고요.
아, 과일 박스 꼭 잘 가져가시길 바래요.
네, 용궁 기도를 하는 거니까 용왕님뿐만이 아니라 이제, 물할머니, 물할아버지부터 해가지고 다양한 분들 계시잖아요.
칠성. 네네네. 네. 그쵸.
용장군님도 계시고, 예.
음, 음, 어,
그런 분들께 진짜 기도하러 가는 거니까요.
음,
가게 되면 꼭 신도분들 초라도 계속 켜놓기도 하고 약속한 거니까.
네. 그렇죠.
예.
아,
말로만 기도한다고 하면 뭐예요? 예, 서로 신뢰를 할 수 있게끔 쌓아주는 게 중요하지.
항상 정말 잘 보고 있습니다, 선생님. 알겠습니다, 선생님. 다음에도 새로운 컨텐츠로 돌아올게요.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